포영 간파.
이따가 조금.
짜잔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.
<laughs> 반짝이는 순간!
우리 집에 놀러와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징벌의 빛.
울려라 골짜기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기억했어. 이곳이 바로 지혜의
지금은 정멸의 시간. 포영 간파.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. 후!
반짝이는 순간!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헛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도망칠 수 없.
끌어라 산의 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등장!
기억했어. 우리 집에 놀러와.
지금이 정멸의 시간. 징벌의 빛. 도망칠 수 없.
울려라 골짜기야. 가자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커져라. 이곳이 바로 지혜의
무념 단절. 징벌의 빛.
끌어라 산의 피. 후!
반짝이는 순간! 등장!
기억했어. 우리 집에 놀러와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포영 간파.